안녕하세요. 바게트입니다. 오늘은 현재 예전부터 쭉 인기를 끌고 있는 웹툰 헬퍼 킬베로스에 등장하는 인물들의 전투력을 기준으로 순위를 매겨보겠습니다. 각 인물마다의 특성과 상성이 전부 다 다르므로 그 점을 감안해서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칠 위 왕웅. 구사회의 몸통, 즉 삼인자이며 숙청의 날의 지휘자, 완력과 힘을 주무기로 쓰는 인물입니다. 숙청의 날 당시 이성국을 완력으로 압도하는 모습을 보였으며 그의 대사에서 힘으로는 구사회 전체에서 가장 강하다고 언급하여 그 강함을 내보이기도 하였습니다. 숙청의 날 당시 몸통이 관통당했으나 최근 다시 등장하여 생존설이 확실해졌으며 절대악을 대표하는 인물 중 하나답게 향후 행적이 기대되는 인물입니다. 육 위 방바다. 속칭 피바다로 불리며 여성이고 노쇠했지만 그녀의 전투력과 강함은 손에 꼽을 정도입니다. 그 일화로 구사의 간부를 단 한 방만에 엄청난 데미지를 주었으며 일명 회치기를 사용해 빠르고 강한 공격으로 상대를 단숨에 제압하기도 하였습니다. 이 강함은 대사와 정신에서도 나오는데 장광남을 이롭고 옳은 길로 인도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세계관 최강자 구상용 또한 그녀를 인정하고 경계하는 입장을 보이기도 하였는데요. 전성기 시절의 그녀는 과연 얼마나 강했을까요? 오 위 십만 명. 십오 세의 나이에 서울 중학생 십만 명을 쓰러뜨려 십만 명이란 칭호를 얻었으며 서울의 통으로 불리는 강자 중의 강자입니다. 또한 작중에서 장광남과 장독춘을 세 방 이내에 이겼으며 서울 삼 대 연합을 혼자 쓸어버린 괴물입니다. 그의 강함에는 이유가 있는데 전투민족인 어머니와 작중 최강자 낫도깨비의 피를 이어받았으며 무엇보다 최강의 전투기인 대해적 금강이 함께하고 있어 그 강함을 감히 가늠할 수도 없습니다. 몇몇 추측에 따르면 그가 전력을 다해 싸우면 구상용에 버금갈 만큼 강하다고 하네요. 사 위 김원철. 갑수 중의 학생주임으로 투철한 직업정신과 정의가 있으며 백두칠격을 마스터한 강자입니다. 작중에서 강해진 게르망을 빈사 상태로 만들었으며 엄청난 파워와 힘, 그리고 전투 능력을 보였습니다. 장광남의 필살기인 손날 장작패기를 전수해준 장본인이며 그의 이전 정체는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의 엄청난 아우라와 파워, 그리고 능력은 가히 대단하며 경이롭습니다. 별칭인 철권에 가장 어울리는 인물이며 장광남의 귀인인 철불도 알아맞히며 그 기함도 보였습니다. 과연 그의 원래 정체는 무엇일까요?
삼 위 구지용. 구상용의 아들이자 현재 구사회의 꼬리이며 세계관 이인자 짱가를 죽인 장본인입니다. 또한 그는 철보다 단단한 뼈인 살골을 보유하고 있어 타격과 공격면에서 상당히 강력합니다. 더불어 심리전과 언변 능력도 좋아 밤의 정점 장대호의 멘탈을 박살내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무기를 다루는 능력 또한 뛰어납니다. 가차없는 칼질과 공격은 적을 단숨에 제압합니다. 그의 이러한 천재성과 강함은 향후 어떻게 작중에서 작용될지 기대가 됩니다. 이 위 장대호. 본명 장대호, 별칭은 짱가이며 숙청당하기 전 구사회 이인자, 밤의 정점이며 무기술의 달인. 그의 강함을 대변하는 칭호 또한 엄청나며 그 포스와 살기 또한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전투 경험이 풍부하며 날마다 오는 살수급의 암살자들도 단 몇 방이면 충분히 제압합니다. 숙청의 날 이후 구상용과 구사회에 복수하려 고아원을 운영하며 살수들을 키워내는 데 열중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강력하고 무지막지한 짱가였지만 구지용을 압도했음에도 불구하고 멘탈과 약물 복용의 부작용으로 패배해 죽고 맙니다. 일 위 이성국. 별칭 낫도깨비이자 짱가의 보디가드격 인물로 엄청난 정신력과 강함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 일화로 숙청의 날 당시 오로지 맨주먹으로 백 명이 넘는 구사회 정예병을 때려 눕혔으며 수많은 칼빵과 마취제를 정신력만으로 버티며 끝까지 짱가를 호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더불어 제트 시스템, 제로백의 선구기술인 도깨비불을 사용해 최강 연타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주먹계의 정점에 올라있던 그였지만 숙청의 날 당시 짱가의 배신에 의해 목숨을 잃고 맙니다. 영 위 구상용. 장대호의 형이자 구지용의 친아빠, 낮의 정점이며 헬퍼 이승 세계관 일 인자입니다. 구사회의 회장이고 살골 보유자이며 공격력과 전투력도 아득히 강해 감히 상대할 수조차 없습니다. 그 일화로 구지용을 주먹 한 방에 날려버렸으며 모두가 두려워하기에 공포의 존재이기도 합니다. 아직 얼굴은 공개되지 않았으며 많은 떡밥을 가진 인물이라 그의 등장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실제 그의 전투는 과연 얼마나 강할까요?